아, 오늘 또 준비한 노래는 아, 미스터 트롯에서 아주 활기차게 아주 힘차게 그, 그 가수님만 보면은 여러분들도 힘이 나실 거예요. 그죠? 바로 누구? 딩동댕 영탁 씨입니다. 그렇죠. 영탁 씨의 노래를 오늘 준비했어요. 찐이야라는 노래인데요. 찐이야라는 뜻은 진짜라는 뜻이래요. 여러분들은 진짜 화연이의 열렬한 팬이시고 화연이의 열렬한 영원한 팬이십니다. 자, 그럼 오늘 영탁 씨의 노래, 그렇죠? 찐이야를 한번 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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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와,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진하게 한번 이 노래 한번 가볼게요. 찐, 찐, 찐 할 때 그냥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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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이러시면 안 돼요. 찐, 찐 이렇게 옆으로 샥싹 미끄러져 밀어야 돼. 찐, 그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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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그래, 찐이야. 이를 갖다 쳐줘야 돼. 찐이야 하면 안 되고 찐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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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이야. 빨리, 그지? 완전 찐이야. 그지? 두 번째는 또 더 크게 완전 찐이라고 합니다. 큐. 자, 찐찐찐 신나게 좀 신나죠? 이렇게. 오케이, 둘, 셋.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그렇죠. 봐봐. 할만하시죠? 찐찐. 찐찐찐찐. 자, 찐찐찐찐 하실 때 그냥 이쪽으로만 하면 안 되니까 찐찐찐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늘려주시면 돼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큐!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한 번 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그렇죠. 여기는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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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은 예쁘게 진하게 사랑 사랑 가슴으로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야, 야, 야. 빨리 안 되면 안 되면 어떻게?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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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하게 진하게 사랑 부드럽게 하고 할, 할 거야. 오, 너무 잘한다. 그치? 그리고 여기 그냥 요즘같이 지 샥샥 날려 끝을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가짜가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찐찐찐 한번 가볼까요? 자, 찐찐찐찐부터 처음부터 한번 거기까지 달려봅니다. 큐! 하나, 둘, 셋!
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한 번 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그렇죠. 자, 요즘같이 요즘같이 날리고 요즘같이 가짜가 가짜가 가짜가, 그치? 가짜가 많은 세상에. 그렇게 갑니다. 믿을 사람 바로, 거기까지가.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믿을 사람 바로. 이따 갑니다. 조금 이따 가겠어요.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믿을 사람 바로, 거기까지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믿을 사람 바로 당, 당 하고 신자를 잡는 거야. 당신뿐. 그지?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그지? 내 모든 걸 갑니다. 자, 요즘같이 믿을 사람 봐봐요. 많은 세상에 둘, 셋, 둘, 셋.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그렇죠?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자, 여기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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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지 않은. 그치? 갑니다. 자, 내 모든 걸 다 줘도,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자, 여기가 중요해요. 내 인생의 전부래. 내 인생에. 그럼 내 인생의 전부면 많겠지. 그지? 그래서 내 인생의 전부인 이가 아니라 내 인생의 전부 동그랗게 동그랗게 원 그리세요. 내 인생의 전부인 잡고 전부인 사람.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시작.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그 다음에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하거든요. 전부인 사람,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자, 여기 여기가 끌리네가 어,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한테 내가 마음이 막 끌려. 그럼 여기를 좀 섹시하고 뭔가 좀 끈적끈적하고 느끼하고 치즈 맛도 나고 좀 그래야 돼. 그러면 그냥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이러면 안 되고 약간의 어, 그 끌리는 거 있잖아. 그지? 이렇게 느끼하게 끌, 그지? 끌리네, 그지?
끌리네 빨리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은 싹 가지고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그래가지고 그냥 쏠리네 쏠리네 하나도 안 쏠려. 그건 쏠리지가 않아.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그렇게 자 갑니다. 그러면 끌리네부터 한번 가볼게요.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이제 다 왔어요. 심장을 훔쳐간 사람. 심장을 심장을 장자를 툭 쳐주세요. 장자를. 심장을 어디 가시요? 심장. 그냥 심장을 하지 말고 심장을 심장을 하고 훔쳐 훔쳐갈 때는 막 훔쳐갔겠지. 그러니까 막 달려갔겠지. 내 심장 훔쳐갔어. 내가 가슴이 두근두근해 아니요. 그러니까 심장을 훔쳐 훔쳐간 사람 갑니다. 자, 심장을 훔쳐간 사람. 큐. 조금 더. 심장을 훔쳐간 사람. 똑같아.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갑니다. 자, 이 절. 하나, 둘, 예쁘게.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그렇죠? 헤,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니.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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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그렇죠. 자, 여기서 보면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가 나오죠. 그러면은 점점 점점 더 진해져야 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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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자, 갑니다. 잘 안 된다고요? 아이고, 할 수 있어요. 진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갑니다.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자, 큐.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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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그렇죠. 사랑할 거야가 앞에는 사랑할 거야 야, 야. 근데 마지막에는 진심을 담아서 화려하지 않아. 진심으로 사랑할 거야. 그렇게 갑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자, 큰 소리로 한번 갑니다. 자, 자, 아싸, 후. 진하게, 진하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할만하시죠? 갑니다. 섹시하게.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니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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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와우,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노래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화연이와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